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주방에서 소개를 해드립니다. 거실도 괜찮지만요, 주방이 조금 더 개방감이 좋아서 여기서 시작합니다. 자, 오늘의 현장 경기도 안산시 선부동입니다. 교통편은 서해선 달미역과 선부역 그 중간에 있어서 각각 이용이 가능합니다. 도보 십 분이면 각각 이용 가능하고요. 초등학교가 뭐 선일초, 석수초중, 고등학교가 다 인근에 있어서 도보 통학도 가능하고요. 인근에 도보로 오 분만 가게 되면 섹터공원이라고 또 큰 공원까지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학세권, 역세권, 공원까지, 공세권까지 같이 이룰 수 있고요. 삼억 초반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분양가가. 근데 입주금은 천만 원이에요. 복층도 삼억대도 있으니까요. 여기는 기존층 쓰리룸도 괜찮지만 복층도 괜찮다는 거 한번 참고 한번 해주세요. 자, 여기는 전용이 육십오 타입 쓰리룸입니다. 그럼 빨리 현관부터 만나러 가보실게요. 아, 현관으로 와 있습니다. 일단은 슬라이딩 삼연동 중문 이렇게 잘 맞이하고 있고요. 자, 신발장 이렇게 두 칸 키 큰 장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실크 벽지로 마감이 아니라 다 타일 마감 처리 잘 해놨습니다. 안쪽 들어오시죠. 자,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는 삼천삼백육십 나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소파는 딱 사 인 소파 무난하게 나오고요. 전체 바닥은 다 강화마루로 시공 잘 해놨습니다. 티비 아트월자도 고급스럽게 잘 해놨죠. 이거보다 더 큰 티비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고요. 우문한 천장 시공했습니다. 조금 더 높아보는 효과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삼성 브랜드와 여기 실링팬까지 또 기본 옵션 넣어드렸습니다. 포인트 조명, 간접 조명까지 이렇게 해서 집 좀 은은한 또 효과가 있고요. 여기는 주방이 조금 더 개방감이 좋네요. 주방입니다. 여기 다 끝난 게 아닙니다. 자, 디귿자 아일랜드 주방으로 해놨습니다. 딱 삼 인에서 어린 자녀 있으면 이 의자까지 해서 딱 사 인짜리 확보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상부장, 하부장 화이트 톤을 했습니다. 그래서 집이 좀 더 깨끗한 감을 주지 않나 싶습니다. 자, 요리하실 때는 상부 가스코탈 하츠 브랜드로 넣어드렸고요. 환기창이 작은 게 아닙니다. 큰 걸 넣어줘서 조금 더, 어, 음식 하실 때 괜찮을 거 보이고요. 냉장고 자리는 아쉽게 이쪽에 한 대가 있지만 이쪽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더 큰 냉장고 한 대 더 있을 분들이 이쪽 딱 두시면 두 대가 완성되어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동선 따라 이쪽 방부터 가보겠습니다. 자, 이쪽이 첫 번째 방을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하지만 이쪽 방이 좀 작은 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구백 나와요. 에어컨 잘 들어가 있어서 개인적으로 저는 주방 바로 옆에 있어서 어린 자녀가 쓰기엔 좀 그렇고요. 짐방이라든지 드레스룸 방으로 해도 괜찮을 걸로 보입니다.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는 이천팔백, 이천칠백 나오고요. 정사각형 방입니다. 이쪽 방에 다용도실 연결되어 있어서 드레스방도 괜찮지만 이쪽 방도 충분히 자녀분들 쓸 수 있는 방으로 보입니다. 자, 다용도실입니다. 자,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딱 세로로 두시면 딱 알맞을 것 같죠? 수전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네, 다용도실이었습니다.
자, 이제 이쪽이 세 번째 방으로 소개해드리지만 첫 번째 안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 사이즈가 삼천이백 나옵니다. 방 사이즈 괜찮죠? 자, 더 넓은 침대 들어도 괜찮을 걸로 보이고요. 에어컨도 잘 들어가는 모습 확인되실 것 같습니다. 자, 안방 욕실 한번 보시죠. 네, 안방 욕실 수건장부터 해서 선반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바쁘실 때도 샤워도 하시는 공간으로 보이는 안방 욕실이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이쪽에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은 안방과 마지막 다용도실 방이나 가운데 있어서 어, 괜찮은 걸로 보이고요. 충분히 샤워하시는 공간으로 보이고요. 수건장, 선반까지 동일한 시공 잘 들어가 있는 거실 욕실이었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은 안산시 선부동에 있는 따끈따끈한 신규 오픈 현장이었습니다. 오픈한 지 이제 딱 한 달밖에 안 됐고요. 아직 기존층과 복층 한 세대 남아 있습니다. 삼억 구백대로 만나볼 수 있어요. 삼억 초반이에요. 실입주금 정말 천만 원만 있으면 대출 다 나온다고 하니까요. 여기 현장 꼭 봐보시고요. 나는 복층을 원하시는 분들, 여기 현장은 복층은 이천만 원이면 가능합니다. 자, 주위에 선부동에 여러 현장이 있어요. 이억대도 있으니까요. 두루두루 한번 보시는 거 추천해 드릴게요. 고맙습니다.